안녕하세요. 휴가의 채널의 정피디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5G 시대로 넘어가는 과도기에 있습니다. 과도기는 항상 그랬듯이 우리에게 시련을 부과하게 되죠. 바로 돈입니다. LTE 요금제가 처음 나왔을 때 무제한도 아닐 뿐더러 3G와의 엄청난 요금 격차에 사람들이 핸드폰을 새 기종으로 바꾸기 두려워했던 것처럼 현재 5G도 기존 LTE 요금제와 2만원이 넘는 가격 차이를 보이면서 우리 통장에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5G 망이 터지지 않는 지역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생계 문제나 돈을 아끼기 위해 보급형 폰을 사더라도 기본 요금이 어마어마하니 답답하실 겁니다. 하지만 아직 과도기이기에 가격 정책이 진행 중인 4G 폰들이 남아있는데 그중에 가성비뿐만 아니라 진짜 요금적인 부분으로도 상당히 저렴한 갤럭시 A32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 녀석의 스펙 훑어보시고 시세표를 보러 가시죠. 갤럭시 A32의 프로세서는 미디어텍 헬리오 G80입니다. 중급형 모바일 AP 전문 제조회사인 미디어텍에서 설계한 AP입니다. 램은 4GB, 메모리 저장 공간은 64GB이며 1TB 외장 메모리를 공식 지원합니다. 디스플레이는 6.4인치의 20대 9 비율이며 411ppi를 지녔고 최대 주사율은 90Hz로 기존 보급형들과 다르게 디스플레이에 신경을 쓴 모습이네요. 심지어 후면 부위도 고릴라 글래스 5로 디스플레이 쪽에서의 원가 절감을 하지 않았습니다. 카메라는 전면 2000만 화소이고 후면 기본 6400만, 초광각 800만, 심도 500만, 접사 500만 화소로 이루어진 쿼드렌즈 구성입니다. 배터리는 5000mAh로 뜬금없는 대용량을 보여줍니다. 참고로 현재 가장 스펙이 높은 갤럭시 S21 울트라와 동일한 용량이죠. 스펙은 이쯤에서 넘어가도록 하고 시세표를 보러 가시죠. 네이버에 호탈폰을 검색하시면 제일 상단에 호탈폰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사이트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메인 화면에 시세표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시청자분의 해당 지역을 누르시면 간단하게 시세표를 볼 수가 있는데요. 호탈폰에 가입되어 있지 않다면 좌표를 요청하는 댓글을 달 수가 없으니 마음에 드는 시세표를 발견하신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간단한 절차를 통해 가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시세표입니다. SKT 기준 번호이동 차비 18만원, 기기 변경 정책 없습니다. LG 기준 번호이동 차비 15만원, 기기 변경 차비 13만원입니다. 준수한 차비를 보여주고 있지만 아직 부족합니다. 두 번째 시세표입니다. SKT 33요금제 공시 기준 번호이동 차비 26만원, 기기 변경 정책 없습니다. KT 33요금제 선택 약정 기준 번호이동 차비 8만원, 기기 변경 21만원입니다. LG 44요금제 공시 기준 번호이동 차비 5만원, 기기 변경 차비 4만원입니다. SKT 차비 26만원이란 것도 눈길이 가지만 더 눈이 가는 것은 33 요금제라는 것입니다. LTE는 공시지원 받기 위해 69 요금제를 써야 하지만 33 요금제로 해준다는 것이죠. 그렇게 36,000원 곱하기 6개월씩 절약된다고 하면 거의 40만원 이상의 차비라고 봐도 무방한 것입니다. KT도 선택약정 기준으로 차비 8만원이니 준수한 편이지만 요금제 자체가 낮은 요금이기 때문에 할인율이 낮아 길게 보면 좋지만 당장 차비가 상당한 금액으로 나오는 SKT로의 번호 이동이 가장 좋은 판단 같네요.
세 번째 시세표입니다. SKT 기준 번호이동 차비 30만원, 기기 변경 정책 없습니다. KT 기준 번호이동 차비 2만원, 기기 변경 10만원입니다. LG 기준 번호이동 차비 20만원, 기기 변경 차비 17만원입니다. SKT 번호이동 차비 30만원. 심지어 LTE 요금제라 5G 보급형 폰과는 다르게 월 요금 걱정도 훨씬 덜 하다는 것이 큰 장점이죠. 다음은 구매 후기입니다. 첫 번째 구매 후기입니다. LG 기기 변경 기준 69 요금제로 부가서비스 영하 3개월 넣으셔서 차비 20만원에 구매하셨네요. 두 번째 구매 후기입니다. SK 번호이동 기준 50 요금제로 부가서비스 2개 넣으셔서 차비 20만원에 구매하셨네요. 시세표 손품을 많이 팔면 팔수록 더욱 이득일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핸드폰의 가격도 저렴하지만 요금제까지 저렴한 정말 생계형 보급폰의 끝판왕인 A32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폰이 폰으로서의 기능만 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 드린 정보 만족하셨나요? 만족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휴가일 채널의 정피디였습니다.